자, 여기 추월 장면 다시 보시죠.
좋습니다. 자, 볼까요?
자, 여기서
인을 잡으면서 들어가고 있는 양상국 선수고요. 아, 여기서 예, 밀려나갔네요.
김태희 선수 바깥으로 밀려나갔죠.
그 사이를 놓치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양상국 선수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벨로스터N컵의 네, 팀 HMC로 출전하는 83번 네, 게이서 양상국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네, 굉장히 좋은 예선 성적 가지고 가셨잖아요. 오늘 각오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아니, 괜히 예선 성적이 안 좋았어요. 부담이라도 안 되는데 지금 팀에서 지금 포디움을 너무 아우. 그래서 일단 예선은 제가 3위, 제 인생 최고의 그리드 상그리드에 출발을 하는데 podium에 올라가서 우리 권보미 아나운서랑 인터뷰를 하는 그 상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상국 선수의 오늘 활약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간불이 둘, 셋, 넷, 가자! 다섯 개 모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자, 과연 폴 포지션은 김태희가 치고 나갈지 아니면 옆에 현재복, 뒤에 양상국, 정상호가 치고 나올지요. 자, 중간에서도 어떤 순위 변화들이 벌써부터 일어나주고 있는데요.
아, 중후반에 지금 현재복 선수가 스타트가 너무 좋았어요.
지금 현재복 선수가 치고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엄청 치열해요.
지금 오프닝 랩에서 한치의 양보도 없이 물러섬 없이 선수들이 경주를 펼치고 있는데 일단은 사고는 없이 일단 오프닝 랩을 소화를 해야 되겠습니다.
와. 자, 김태희 선수 자리 잘 지켰고요. 그 뒤로 양상국 선수, 그 뒤로는 브라비오 팀 같은 팀이에요. 김태희 선수랑 같은 팀인 정상훈 선수까지 양상국 선수를 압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두 선수의 배틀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 카메라를 다른 쪽으로 돌릴 시간이 없어요.
그렇죠.
언제 어떻게 자리 변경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카메라가 계속 쫓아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양상국 선수와 김태희 선수, 이 두 선수의 랩 타임의 갭 차이. 김태희 선수는 1분 57초 084, 양상국 선수는 1분 57초 104, 0.1초 정도밖에 차이 나지 않습니다.
네.
네. 아, 여기 붙었어요.
자, 그리고 2위 싸움을 펼치고 있는데 많이 따라왔네요.
자.
자, 양상국이 많이 따라온 가운데 과연 뭔가 보여줘야 할 때 양상국 선수가 보여주게 될지 아니면은 그동안 양상국 선수에 대한 면역력이 생긴 김태희 선수가 그 면역력을 그대로 유지하게 될지요.
지금 김태희 선수 지금 다급해졌어요.
자, 그렇죠.
지금 양상국 선수, 김태희 선수가 실수가 있었고요. 아, 그렇지만 다시 평정심을 되찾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자, 일단 계속 이어지는 코너기 때문에 뭔가 양상국은 기회만 온다면은 노려볼 수 있을 텐데 결코 쉽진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김태희 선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찌르지 않겠다라는 마음인데요. 여기서 찔러보나요?
아, 자, 여기서 하지만 쉽진 않습니다만, 자, 여기를 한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아우, 김태희 선수가 앞에서 또 잘 막아냅니다.
인으로, 인으로, 인으로.
김태희 선수 아주 철벽 방어를 해냈습니다.
네.
그렇지만 양상국 선수 이런 식이라면 어디서 추월을 할지 머리를 좀 써야 할 것 같고요.
가능성은 열려있는 상황에서 양상국 선수가 잽잽을 날리고 있고, 하지만 김태희 선수도 그 잽에는 크게 흔들리진 않습니다만 그게 누적되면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 바로 뒤로 이제 정상호 선수 붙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게 되면 양상국 선수가 조금 다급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정상호 선수도 많이 또 따라왔네요.
자, 지금 추월에 성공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정상호 선수를 얘기하고 있는 순간에 바로 양상국 선수, 김태희 선수를 추월했고, 자, 이렇게 되면 김태희 선수는 기분 나빠, 이건 내가 다시 따라갈 거야 라는 마음으로 쫓아는 가고 있는데 일단 잽을 맞다가 한 방을 크게 맞았어요.
그렇죠. 네. 자, 여기에 추월 장면 다시 보시죠.
좋습니다. 자, 볼까요?
자, 여기서
인을 잡으면서 들어가고 있는 양상국 선수고요. 아, 여기서 예, 밀려나갔네요.
김태희 선수 바깥으로 밀려나갔죠.
그 사이를 놓치지 않았어요.
네.
현재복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고요. 그들을 위해서 양상국, 정상호 세 명의 선수가 포디움에 올라가고요.
네.
경의 주인공들을 모시고 바로 정리가 되는 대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멋진 드라이빙 보여주신 우리 세 분의 드라이버분들 이제 안내에 따라서 시상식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울지 마, 울지 마. 팀 HMC의 양상국 선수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반응 좋습니다. 자, 높게 들어주시면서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함께 준비해 주시고요. 자, 갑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자, 다음 라운드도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한번 외쳐주실까요? 다 같이 외쳐주십시오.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세 분의 드라이버분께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서 저희 샴페인 세리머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힘차게 흔들어서 하나, 둘, 셋에 맞춰서 같이 뿜어주시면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자, 흔들어주세요. 자, 긴박했던 순간 멋진 경주를 보여주신 우리 세 분의 선수였습니다. 여러분 퇴장하실 때까지 박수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선배님 2등.
아이, 참나.
<laughs>
근데, 진짜 나 레이싱 성적 중에 가장 좋은 성적이었고, 그동안, 양상국이 그래도 허투루 탄 게 아니었구나를 조금이라도 보여줄 수 있어서, 좀 되게 기뻤던 것 같습니다. 예.
양상국 씨 멋졌어요. 축하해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중에 가장 힘드셨던 점이 있었다면?
아무래도 차가 이제 바퀴수가 더해갈수록 차가 사실 이제 상태들이 조금씩 이제 달라지다 보니까 그거를 템포 맞추는 게, 그러니까 그냥 막 타는 것처럼 보여도 차는 타이어도 데미지가 많이 있고 브레이크도 많이 입다 보니까 그 템포를 계속 조절하며 타는 게, 근데 아직까지 여름이 되진 않았는데 그게 너무 빨리 와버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여름 한 2전, 3전, 4전 이때가 조금 이제 더 고민이 좀 많이 됩니다, 지금. 예.
다음 달에 2라운드 있는데 2라운드 목표 한 말씀.
예. 예. 2라운드 목표는, 그래도 목표는 1등으로 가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좋은 성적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우리 풀체인지 여러분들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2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연예인 1등!
수고하셨습니다.
That cream, baby, pour that sweet on me, baby, shade up. We can cook up, we can stir up when we hook up, just you and me.